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알테오젠 주님들 반갑습니다. 2월 1일 일요일이죠. 여러분들 월요일 준비 대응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알테오젠이 기술 이전에 대한 4천억의 이 잭팟을 발표했고 이게 바로 잭팟이 아닌 구간에서 쇼크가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유럽과 아시아로 뻗은 5분 투약 NO2SC 우리 알테오젠이 가지고 있는 수익의 다각화에 대한 청신호가 켜지고 있죠. 이 얘기인 즉슨 1차적인 바닥권에서 빠르게 반등의 여건을 마련해줬고 기술적 자리에서 마이너스 5.10% 지금 여러분들 5일 이동평균선이 우상향 우로 올라가고 있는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재료, 호재, 이슈로 체크를 먼저 해보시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엎질러진 물을 주워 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사실 기업의 이익이 발생할 수 있는 4천억의 기술 이전이었죠. 자, 그러면 우리 알테오젠 주님들께서도 목표를 어디로 설정하고 손실의 리스크가 있다라면 수익을 끌어올리셔야 되겠죠. 중요 정보 오늘 유익한 정보 많이 담아왔습니다. 자, 먼저 전체적인 이 국내 코스피, 코스닥의 시장의 흐름을 체크해 보시고, 왜냐하면 알테오젠은 주도주기 때문에 당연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유익한 정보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2월 1일 일요일 방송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중요 정보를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증권주 들어가기 딱 좋은 날이다. 이게 무슨 얘기죠? 역대급 불장에 1월 코스피 거래대금 사상 최고가를 또 한 번 갈아치웠습니다. 그만큼 상승하기 굉장히 좋은 재료의 종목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기 딱 좋은 날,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함께 꼭 맞춰 나가셔야 되겠죠. 역대급 불장이 시작됐다라는 겁니다. 7년차 주식연구원 트레이더 출신이다 보니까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일갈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시장이 살아나고 지금 6,000포인트에 대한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SK 하이닉스를 비트로 애널리스트, 자산운용사, 저 같은 이 트레이더 출신들은 모두 다 지금 시장은 이 분산 투자에 완벽한 기회가 왔다라는 얘기를 입을 모아서 하고 있죠. 1월 30일 금요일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안내를 드렸고 오전 8시 30분에 종목명 주식아카데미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ADM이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부분 익절 25% 익절하시고 3차까지 추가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추천 이유에 대해서는 K바이오 엄청나죠. 이 항암제 전문기업이 이 글로벌 대기업 제약사와 바로 기술 수출에 대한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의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현대 EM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코스피 종합지수 먼저 체크를 해보시게 되면 5240선, 장중에는 5300까지 돌파를 해주면서 완벽한 상승의 시그널을 보여줬고, 자, 우리 현대 EM 이미 빌드업을 하는 과정에서 저점을 충분히 높여가고 우상향으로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현대 ADM 여러분들 1월 30일 금요일입니다. 모두 다 안내드렸던 가이드.
오늘 갭상승 없이 시작을 하고 29.97%, 제가 오늘 안내드렸던 정확한 타점에 대한 부분은 바로 25% 구간이었죠. 항상 시장이 살아났을 때 변동성에 대한 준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안전하고 꾸준한 익절, 오늘같이 만들어 가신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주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매일매일 엄선된 정보 같이 꼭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이고 8시 30분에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 모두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죠. 요즘 주식시장 얘기 안 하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내 친구들, 내 지인, 직장, 동료 모두 다 입을 모아서 지금 이러한 수익권의 주를 선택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내가 선택한 종목, 내가 선택한 섹터만 계속해서 좀 이런 하방 압력을 경험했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3,000개 가까운 종목에서 엄선된 종목을 선택하는 게 그만큼 또 쉽지만은 않죠. 17년차 자산운용사 출신 트레이더다 보니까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시장이 살아날 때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하고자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김선재 대표 개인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010-8037-4900번 여러분들 매일매일 종목 선정 체크해 볼 수 있도록 매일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장 시작 30분 전에, 즉 8시 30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안전하고 꾸준한 익절이 될 수가 있겠죠. 이게 계속해서 쌓여가야지 여러분들도 현명한 성공 투자 수익 실현의 지름길이 되실 가이드 놓치지 않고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010-8037-4900번 매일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죠. 기회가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기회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상황, 내용, 비중이 맞아 들어갈 때 천천히 준비해 보시면서 종목 많이 많이 여러분들 주변에 공유를 해주셔도 굉장히 훌륭하겠죠. 그만큼 많이 준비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미 1000여 분 가까이 꾸준하게 체크하고 계시고 중복 문자를 굳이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엄청 발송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꾸준하게 매일매일 받아보시기만 하시면 되겠죠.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더 좋은 정보 매일매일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중요 정보도 본격적으로 살펴보실 텐데요. 자, 17년차 트레이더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 우리 알테오젠 주민들 손실의 리스크가 있다라면 월요일의 종목 절대 놓치지 않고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은 가장 큰 이슈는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준비가 있죠. 이미 2025년 말에 주주총회를 했고 예비심사 첨부 단계를 밟고 있습니다. 이거는 바로 코스피 이전 시 글로벌 즉 탈시간 자금 유입이 공매도 리스크가 감소가 되고 주가 수급의 합리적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전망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장의 한계를 벗어나면서 글로벌 무대를 진출하는 상향력 의미가 크죠. 그러다 보니까 이 키트루다 SC 상업화 로열티가 본격 수령되는 구간이 바로 지금의 구간이에요. 앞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게 2043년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최고의 먹히 분급 보고서가 여러분들 로열티는 2%로 확인되고 있죠. 기대치가 한 4%에서 5%보다 낮다는 이유로 단기 급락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겠지만 이거는 수익 구조의 불확실성이 해소된 것으로 해결이 이미 되고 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연 7,200억 수준까지 영업이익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기술 이전의 플랫폼에 대한 가시화가 계속 추가 후보 물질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투자 심리가 위축되는 구간은 우리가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지금 자리에서는 올라갈 수 있는 재료를 충분히 동반하고 있었던 우리 알테오젠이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신고가들을 기록해줬고 코스닥 이 대장 종목으로서 지금 코스피 이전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실시간 브리핑에 대한 준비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미 300여 분이 꾸준하게 시황 브리핑 타점을 준비하고 계시고 여러분들 제 영상 하단 글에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우리 알테오젠 주임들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텔레그램 링크 남겨놔드렸기 때문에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빠르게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십시오. 실시간 브리핑만큼 중요한 자리가 없습니다. 자, 우리 알테오젠 주임들도 시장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자료도 튀지 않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끝까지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도주의 섹터가 전환이 되고 있고 한국형 AI 챗 GPT 사업에 정부에서 1조 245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남을 가졌고 이 구간에 있어서 모두의 AI 1조 245억을 투자하면서 챗 GPT 사업의 95% 구현이 목표입니다. 이게 앞으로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삼성과의 미팅을 만들어가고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까지 인수합병 M&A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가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프리미노봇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소모드로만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결국은 성공을 하면서 20배 가까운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삼성전자 2차 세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인수 효과를 얻고 지금 정부에서도 30조 시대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죠. 이 반도체의 황금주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대량 매집이 시작됐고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유행 제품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를 했죠. 챗GPT 수혜를 입은 집중 반도체 핵심 부품주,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까지 갖춰 있고 대량 거래가 폭발하면서 급등 조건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갖춰줬습니다. 이미 9배가 폭등한 코난테크놀로지가 바닥권에서 8,425원 구간에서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자리 78,850원을 기록을 했죠. 자, 거기에 SLS텍 역시 마찬가지로 1,875원 대바닥 자리에서 63,900원까지 1600%가 폭등의 구간을 연결했습니다. 이 챗GPT 열풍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수혜가 집중돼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고 있고 국내에는 유일하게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식의 규모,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M&A 연소 과정에 재료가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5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삼성전자의 힘을 얻고 완벽한 시작에 불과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적용한 탄소 저감까지 이미 전 세계 top5 안에 들은 이 챗GPT 관련된 부분이 정부에서 국내 GPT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이 AI 관련된 챗GPT 사업을 삼성전자가 1조 275억 원을 투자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에도 수년 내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단 한 개, 여러분들 일부만 적용을 해도 수십조 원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챗GPT에 관련된 삼성전자 M&A 인수의 움직임 다들 알고 계시죠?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외인들이 이미 200만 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연기금, 기관 계속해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죠. 이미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빌드업을 하고 여러분들 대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자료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까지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3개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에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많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알차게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